이래 소미로 많이 다녔거든, 여울로.
예.
큰 길로, 아까 큰 길에서 이리 넘어왔잖아요.
예.
네. 몇 미터예요?
가로 72.
이게 바위도 한번 재보시죠.
예, 다 재야 됩니다.
내가 2, 3m 좀 안 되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정확하게 나도 그건 좀 알아보자.
가로 최대 27 정도.
한 1m 20, 30.
1m, 1m 16.
그러니까 엄청 비슷하게 맞췄네.
예, 한 3m, 1m.
그리고 이게 내가 2.5m, 3m 그랬는데 뭔가 그 정도 되겠죠? 이거 길이
이게 지금, 아, 길이? 길이 3m 되지. 근데 이게 또 지금 많이 묻혔어요.
3m 정도.
이게 소나무 낙엽 떨어 계속 쌓인 거라.
아, 이게 돌이 이거보다 더 했는 거 옛날에?
이게. 그렇지.
보통 우리가
여기 한 30에서 50점 쌓였다고 봐야 돼.
보통 우리가 쓸 때는 표구로 하거든요.
밑에.
그냥 드러난 거 높이 얼마.
그렇죠. 원래는 네. 몇 미터예요?
이거 대충 하면 됩니다. 230.
예?
아니다.
230?
320.
그러니까 3m는 되는데.
320.
아, 이게 덮였을 수도 있겠다, 그죠?
여기 이게 한 50점 묻혔다 하니까 이거.
그러니까 우리가
이게 전부 그거잖아.
바위 전체 크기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
이제, 그러니까, 이게, 아까 그 이장님 말씀이 맞네.
대충 우리가 노출된 면만 보통 언급을 하거든요. 160. 다음 또 해야 될 게 뭐가?